벡스컴. 수컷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시간 정말 빠르죠? 벌써 칠월이 됐네요. 올해도 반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학생분들은 기말고사 기간일 것 같고요. 직장인분들은 휴가 계획을 잡으셔야 할 텐데 지금 잡으면 늦어버렸죠? 요즘 여행지건 캠핑장이건 뭐 예약을 하려고 하면 완전 전쟁이거든요. 가격도 많이 오르고 좀 힘든 휴가가 될 것 같은데 다들 준비 잘하셔서 즐거운 휴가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월간 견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수기를 지나가고 있는 이 용산시장은 채굴로 인한 후유증과 환율 상승, 그리고 신제품에 대한 대기 수요에 킬러 타이틀이라고 할 만한 게임까지 없다 보니까 완전 우울하거든요. 이 와중에 환율 또는 원자재값 상승, 뭐 이유야 찾으려고 하면 얼마든지 찾을 수 있겠지만 아무튼 가격 인상이 되고 있는 부품들이 꽤 많습니다. 케이스, 파워, 쿨러 뭐 종류를 가리지 않고 인상된다는 공지가 오고 있는데요. 조금이라도 다행이라 생각이 되는 거는 최상급 제품을 쓰시지 않는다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인상해봐야 큰 체감이 될 만한 금액이 아니라는 게 그나마 다행이네요. 그런데 유일하게 이 시국에 내려가고 있는 부품이 있습니다. 바로 그래픽카드네요. 지금 환율 상황에서 이렇게 가격이 내린다는 건 재고가 엄청 많다는 얘기겠죠. 게임용 본체를 구성할 때 가격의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그래픽카드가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 하락이 될수록 체감은 좀 많이 되는 것 같네요. 지난달 대비 엄청 큰 건 아니지만 소폭씩 조금씩 내려오고 있고요. 존버와 재고의 싸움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벡스컴 월간견적 피씨 구입 시에는 장패드랑 키보드, 마우스 모든 분들께 서비스로 드리고 있고요. 경기도 김포랑 일산 지역은 제가 용산에서 출퇴근하는 와중에 직접 배송해 드리니까 상세 정보란 참고하셔서 지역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제가 안전하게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이 년 칠월 월간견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사십만 원대는 뛰어난 내장 그래픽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에이엠디 르누아르 사육오공 지를 사용한 가성비 좋은 피씨입니다. 넷플릭스나 유튜브 시청용으로 충분하고요. 롤, 던파, 피파처럼 사양 낮은 게임을 하시기에 딱 알맞는 구성이네요. 영상 재생을 많이 하는 사무용으로도 적합합니다. 다음은 확실히 게임이 좀 더 잘 돌아가는 육십만 원대 사양을 살펴볼게요. 인텔 십 세대 아이쓰리랑 지티엑스 일육오공입니다. 가능하면 이 사양보다는 십이 세대 아이쓰리랑 육천오백 엑스티의 조합을 추천드리는데 구성을 짜다 보니까 가격차가 한 십삼만 원 나더라고요. 이 금액대에서의 십삼만 원은 꽤 큰 차이라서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게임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포함을 해봤습니다. 오버워치나 배그도 가능하고요. 다만 옵션은 최소한이나 뭐 중업 정도 어느 정도 타협은 하고 하셔야 되고 디아투 레저렉션이나 모바일 게임 한두 개 정도 돌리시는 분들한테 적합하겠네요. 다음은 칠십만 원대로 앞선 육십만 원대보다 확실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구성입니다. 십이 세대 아이쓰리랑 라데온 육천오백 엑스티 조합이고요. 육천오백 엑스티는 일육오공 슈퍼 정도의 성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배그 국민 옵션으로 일사사 모니터를 쓰실 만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씨피유는 벌크를 장착을 했는데 정품과 똑같이 에이에스가 삼 년이고요. 어차피 쿨러를 정품 쿨러 안 쓰고 추가 장착할 거라 벌크를 쓰시면 비용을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에이에스는 저희가 책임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겜맥스 사백 엑스티 쿨러도 기본 장착해서 조용하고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칠십만 원대부터 모두 에스케이 하이닉스 피삼십일 오백 기가 모델을 사용을 했고요. 게임용으로는 충분하고 안정적인 에스에스디입니다. 이번 구성에선 그래픽카드를 좀 더 올려볼게요. 구십만 원대 구성이고요. i three 십이 세대 씨피유에 RTX 이공육공하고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을 추가해서 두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도록 조합을 해봤습니다. 성능만 놓고 보면 육천육백이 더 좋은 제품이긴 하나 GeForce라는 프리미엄하고 안정성 이게 꽤 크다 보니까 씨피유 시장과는 다르게 여전히 그래픽카드 쪽은 GeForce 쪽의 선호도가 훨씬 높거든요. 안정적인 GeForce냐 좀 더 성능이 높은 라데온이냐 취향 따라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떤 제품을 쓰셔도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는 충분하고 여유로운 성능을 보여줄 거예요. 이번엔 씨피유를 좀 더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백만 원대 사양으로 RTX 이공육공하고 i5 만이천사백 에프를 사용을 했습니다. i three 만이천백이 게임 성능만 놓고 보면 아주 좋긴 한데 코어 수가 적다 보니까 멀티태스킹 환경에서는 조금 부족할 수가 있거든요. 게임뿐만 아니라 작업도 병행하시는 분들이라면 i5 쪽이 훨씬 부드럽고 빠른 성능을 보여줍니다. i5에 이공육공 조합이면 가성비 좋게 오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즘 가성비 하면 이 모델 빼놓을 수가 없죠. 에이엠디 오천육백 엑스를 장착한 백십만 원대 사양입니다. 앞선 백만 원대 구성에서 칠만 원 정도를 추가하시면 오천육백 엑스랑 RTX 삼공육공 조합이 가능해집니다. 오천육백 엑스의 가격이 저렴하다기보다는 메인보드를 훨씬 저렴하게 구성이 가능해서 칠만 원 차이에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구성이라 보시면 되고 게임 성능과 작업 모두 쾌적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동일 구성에서 씨피유를 i5로 변경할 때 사양을 보여드릴게요. 백이십만 원대고요. i5 만이천사백 에프와 RTX 삼공육공 사양입니다. 오천육백 엑스랑 만이천사백 에프의 성능차는 개인적으로는 i5의 손을 들어주는데 그 차이가 엄청나다거나 한 건 아니라서 가성비를 원한다면 오천육백 엑스 구성 쓰시면 되고요. 이왕 사는 거 신제품의 인텔을 쓰고 싶으시다면 i5를 쓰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그래픽카드 등급을 하나씩 올려볼게요. i5에 삼공육공 티아이가 조합이 된 사양이고요. 백삼십만 원대에 제작이 가능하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그래픽카드가 삼공육공 티아이거든요. 뭐 다른 이유는 없고요. 그냥 이 정도 모델만 장착을 해드리면 풀에이치디건 큐에이치디 고해상도 모니터건 또 저사양 게임이건 고사양 게임이건 충분한 프레임과 옵션을 보여줘서 대부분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풀에이치디 풀옵션, 큐에이치디는 풀옵션 또는 게임에 따라서 옵션 타협을 해주시면 되고요. 백삼십만 원대까지만 구입을 하시면 현재 나와 있는 게임들 모두 아주 시원한 옵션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RTX 삼공칠공 사양을 살펴볼게요.
삼공육공 티아이랑 삼공칠공의 성능차가 아주 큰 건 아니지만 고해상도 모니터를 쓰시거나 스팀게임 위주의 플레이를 하신다면 체감이 꽤 되거든요. 삼공칠공의 가격은 현재 칠십만 원대고요. 모니터는 풀에이치디 또는 큐에이치디 유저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백칠십만 원대인데요. 그래픽카드는 삼공칠공을 유지한 상태에서 씨피유를 I5 만이천육백 케이에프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메인보드도 전원부가 훨씬 튼튼한 어로스 엘리트, 그리고 메모리는 삼천육백 씨엘 십팔 값을 갖고 있는 엑스엠피 램으로 올려줬습니다. 만이천육백 케이에프는 게임 성능도 좋아지긴 하지만 멀티 성능이 만이천사백 에프 대비해서 훨씬 좋아져서 게임하시면서 이것저것 많이 켜놓고 쓰시는 분들이나 조금 무거운 작업을 병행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하겠네요. 만이천육백 케이에프 정도를 장착해 놓으시면 나중에 나올 RTX 사천 시리즈 상위 라인업을 쓰셔도 병목 없이 사용이 가능하실 거예요. 삼공칠공으로 좀 부족하다면 삼공칠공 티아이가 장착된 사양을 체크해볼게요. 백구십만 원대고요. 앞선 구성에서 케이스랑 그래픽카드만 변경이 되었고 RTX 삼공칠공 티아이 게이밍 X 트리오 모델을 장착을 했습니다. 월간 견적에 소개해드린 부품들은 가격이 변경되거나 좀 더 가성비 좋은 제품이 나오면 홈페이지에 바로바로 변경이 되니까 영상 보시고 고정 댓글란에 있는 사이트 부품 구성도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이천육백 케이에프에 삼공칠공 티아이면 게임용으로는 굳이 더 안 올려도 아주 좋겠죠. 예산에 여유가 좀 있고 한 번 맞출 때 좀 좋게 맞추고 싶은 분들에게 딱 알맞는 구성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사양 남았거든요. RTX 삼공팔공이 들어간 사양이네요. 만이천육백 케이에프랑 삼공팔공 사양부터 볼게요. 이백십만 원대에 제작이 가능한 시스템이고요. 메인보드는 박격포로 변경이 됐고 그래픽카드는 삼공팔공 십 기가 모델입니다. 풀에이치디 이백사십 헤르츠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이나 큐에이치디 백사십사 또는 포케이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하다고 보고요. 풀에이치디 백사십사 모니터를 쓰신다면 굳이 여기까지는 안 쓰셔도 될 거예요. 가격대가 센 만큼 성능은 확실하고 게임용으로는 여기서 더 안 올라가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사양은 씨피유를 I7 만이천칠백 케이에프로 올려서 전문적으로 게임 방송을 하시거나 고해상도 영상 편집 등 작업까지 병행하시는 분들을 위한 구성입니다. 모바일 게임 몇 개 틀어놓고 고사양 게임 즐기셔도 되는 사양으로 렉 없이 아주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칠월에는 열다섯 가지 구성을 소개를 해봤는데요. 월간 견적에 안내해드린 부품 구성 중에서 변경하고 싶으신 게 있다면 상단에 떠있는 카톡이나 홈페이지에 있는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추가 구성에 있는 뭐 램이 없다거나 다른 케이스로 바꾸고 싶다거나 뭐든지 변경 가능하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주시면 잘 만들어서 튼튼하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칠월에는 다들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즐거운 여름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구십칠 퍼센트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